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상록지구에 드디어 분양 공고가 뜬 안양 자이 헤리티온, 기다리신 분들 너무 많으시죠? 정말 정말 드릴 말씀이 많은 단지입니다. 하지만 이 유튜브 10분짜리 영상에서 드릴 수 있는 얘기는 한계가 있어요. 마냥 좋다고만 할 수도 없고 마냥 안 좋다고만 할 수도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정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안양자이 헤리티온 사업 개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398-32번지 1원 지하 5층부터 29층까지 총 17개 동으로 총 1716세대죠. 특별공급 345세대, 일반공급 294세대, 이번 분양 물량은 639세대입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9년 9월로 약 4년 남았네요. 여러분, 이제 공사기간이 기본 4년 이상입니다. 주상복합 같은 경우는 5년이 넘고 앞으로는 더 길어질 거예요. 왜 길어지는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앞으로 공급도 절벽이고 공사기간도 길어지고 인건비도 계속 오르고 자재비도 계속 오르고, 이것만 봐도 앞으로 부동산 가격 떨어질 것 같으세요? 분양가 떨어질 것 같나요? 제발 꿈 깨시고 현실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공급 대상을 보면 49제곱미터부터 101제곱미터까지 총 11개 타입이 있고 물량도 적지 않아요. 이건 너무 좋습니다. 이번 안양자이 헤리티온은 설명을 심플하게 쭉쭉 넘어가고 영상 후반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안양시 만안구는 현재 비규제 지역입니다. 이 자료는 안양자이 헤리티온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건데요. 비규제 지역임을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어요. 참 이상하긴 해요. 어떻게 여기만 쏙 빠졌을까요? 여기가 규제 지역으로 안 된 게 이상한 게 아니라 규제 지역으로 된 지역 중 억울한 지역이 있겠죠. 뭐 굳이 이유를 찾자면 이 안양시 만안구는 바로 붙어있는 안양시 동안구와 광명시에 비해 신축도 없고 학원가도 없고 특별한 이슈가 없는 건 사실입니다. 지도를 확대해보면 안양자이 헤리티온은 1호선 명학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명학역 초역세권이긴 하나 사실 1호선은 살짝 아쉬운 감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한정거장만 가면 안양역, 금정역이 있어요. 엄청난 호재가 있죠. 안양역은 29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월판선, 금정역은 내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GTX C노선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개통만 한다면 판교, 삼성 등 주요 업무지구의 20분 이내로 출퇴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너무 좋죠. 인프라야 구도시민이 이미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입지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말씀드린 대로 중요한 얘기는 후반에 해드릴게요.
분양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별 물량과 층수 확인하시고요. 최고 분양가의 발코니 확장비, 시스템 에어컨 비용을 더한 최종 분양가는 이렇게 됩니다. 49제곱미터 약 7억 원, 59제곱미터 약 9억 4천만 원, 84제곱미터 약 12억 원. 어떠십니까? 많이 고민되시죠? 비쌉니다. 저렴하지 않아요. 어느 단지는 20억, 30억 로또인데 안양시 만안구의 1호선 명양역 옆에 있는 안양자이 헤리티온이 59제곱미터 약 9억 4천만 원, 84제곱미터 약 12억 원. 정말 제대로 꼬여있는 청약시장입니다. 어이가 없으신가요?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100번, 1000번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돈 없고 공부 안 되어 있으면 공부 안 되어 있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안양자이 헤리티온에 대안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계약금 낼 수 있고 입주 시기가 약 4년 남았죠. 그때까지 잔금 준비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그냥 하셔야죠. 왜? 현재 분양가도 비싸지만 어쨌든 지금부터 4년 후인 2029년에 84제곱미터 신축 12억 원? 이 지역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현재는 비싸다고 생각이 들어도 4, 5년 후에는 분명히 지금을 그리워할 거예요. 그러니 대안이 없다? 그냥 하시면 됩니다. 억울하면 공부를 하셔야죠. 앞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가 아니라면 무조건 비싸다는 생각이 들게끔 청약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더 좋은 대안이 있는지 항상 비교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비교만 하는 게 아니라 제발 움직여야죠. 그렇게 안 하니까, 안 움직이니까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무주택인 겁니다. 도저히 모르겠다? 그러면 멤버십 신청하세요. 전 세계에서 제일 저렴합니다. 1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컨설팅 진행 중이에요. 그 돈 아까우면 그냥 84제곱미터 12억 안양자이 헤리티지 하시면 됩니다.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좋은 선택입니다. 입주 시기에는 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 이 지도를 잘 보세요. 안양천을 넘어 안양시 동안구로 가면 대한민국 최고의 학원가를 자랑하는 일기 신도시 평촌입니다. 안양자이 헤리티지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지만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요. 하지만 대부분이 30년 차가 넘은 구축이죠. 여기서 12억 원으로 다른 대안이 없을까요? 아니면 위로 한정거장만 가면 안양역입니다. 여기는 다른 더 좋은 대안이 없을까요? 또 아래로 한정거장 가면 금정역입니다. 더 좋은 대안이 찾아지십니까? 만약 전혀 모르시겠다. 멤버십에서 뵙겠습니다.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돈근육 키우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돈근육 허벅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